하는 말은 실언이죠. 자, 우번은 일찍이 배를 타고 가다가 배를 타고 가다가 미방과 서로 만나게 되었다. 미방의 배 위에는 사람이 많았는데 우번에게 자신을 피하도록 하려고 앞에서 길을 여는 자가 소리쳤다. 장군의 배를 피하십시오. 그러니까 비켜라 그런 말입니다. 우번은 개빡쳐서 말했다. 충성과 신의를 잃고 어떻게 군주를 섬기십니까? 사람들의 두성을 기울게 하고도 오히려 장군이라고 일컫는 것이 옳습니까? 미방은 창문을 닫아 응대하지 않고 황급히 우번을 피해 갔다. 나중에 우번은 수레를 타고 나갔다가 또 미방의 진영 문 앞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미방의 관리들이 문을 닫아 우번의 수레가 지나가지 못했다. 우번은 다시 개빡쳐서 이렇게 말했다. 마땅히 닫아야 할 문은 오히려 열어놓고 <laughs> 열어야 할 문은 오히려 닫으니 어찌 이를 처리하는 것이 옳다고 하겠는가? 미방은 이 말을 듣고 부끄러운 기색이 있었다. 미방이 아까 이제 관우를 칠 때 남군을 그대로 넘겨준 그 사람이죠. <clears throat>